안녕하세요. 안동점집 도연산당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가끔 톡을 주시는데 도연산당 이름이 윤도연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름이 비슷하신 분이 있는 줄 알고 자꾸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쪽 그 보살님이랑 저랑은 다른 곳이고요. 저는 안동의 도연산당 도연보살입니다. 그러니까 가끔은 톡으로 연락 주시는 분들이 보면은 거기 분 점사 보냐 이렇게 하는데 <laughs> 거기 분이랑 저랑 전혀 상관없는 도연산당입니다. 뭔지 모르겠는데 자꾸 톡 주셔가지고 연락 주시는 분들도 있고, 그분 보살님이랑 저랑 이렇게 좀 연관되는 게 비슷한 이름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서 연락 주시는데 그 보살님이랑 저랑 다르고요. 저는 도연산당입니다. 개인 유튜브하고 그리고 그냥 유튜브 다른 방송도 나가긴 하는데 자꾸 연락 주시는 분들이 저랑 좀 착각하시는 것 같아서 저랑은 다른 <laughs> 거니까 오해 말아주세요. 또 지역이 또 틀려요. 같은 경남이랑 경북권은 있는데 저는 이제 하회마을 근처에 그냥 작은 집에 점사 보고 풀어가는 무녀이고, 그쪽 보살님은 또 다른 단체가 있으시잖아요. 그래서 도연산당이랑 거기 보살님이랑 틀리니까 오해 말아주세요. 같이 이렇게 블로그나 유튜브 하다 보면은 자꾸 뭐가 뜨는 게 합쳐져서 연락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도연산당은 다릅니다. 그리고 워낙 잘 나가시는 분들이고 저는 개인 유튜브고 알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가끔 오해하는 분들이 있어서 보살님 인상이랑 그 보살님이랑 달라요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저는 다른 곳이고 그 보살님은 경남 쪽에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도연산당과 달라요. 거기 보살님도 같은 이름으로 쓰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20년을 그냥 도연산당은 한 15, 16년 정도 됐고, 제 이름은 개명한 건 작년에 개명해서 그냥 개명했고요. 네이버 블로그랑 티스토리 하고 있고, 지금 기도대도 저는 혼자서 이제 빌어가고 손님이랑 점사 보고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 거고, 왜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가끔 연락 주시는 분들이 보면은 여기랑 같은 곳이냐 그렇게 이렇게 전화 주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거기랑은 다르니까 도연산당은 그쪽 같은 이름인 보살님이랑 다르다는 거 영상 올려놓고 이렇게 올려놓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점사 보고 오늘 어제 기도 갔다 오고 나서 그냥 전화 상담이 지금 7시까지는 잡혀 있거든요. 그거 보고 내일 도수 치료받고 또 이렇게 하루 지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오늘은 이 영상을 올리는 거는 그 문제로 가끔은 저는 모르는데 기도를 어떻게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는 개인 무속인인데 뭔 소리지 이랬거든요. 근데 이름이 비슷하니까 좀 오해하시는 것 같아서 예, 유튜브 영상에다가 제가 이렇게 올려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